유튜브 형들 반갑습니다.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이제 스케줄을 맡겨주시긴 했는데, 이분 같은 경우는 어제도 이걸 10장을 맡겨주셨어요. 112 2카를 3카를 가달라고 하십니다. 선수 108 2장, 107 3장입니다. 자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3회 연속 강장을 맡겨주어서 진짜 너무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, 어제는 진짜 좀 많이 망했었는데 오늘은 한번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108 2장, 107 3장 가보자. 일단 첫 바다는 붓! 오케이. 오늘은 느낌이 좋은데? 그리고 102번째. 오늘은 시작이 너무 좋네요. 가보자. 붓! 오케이! 너무 좋은데? 그럼 세 번째. 너무 감사하고. 하키미. 하키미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오늘은 붙어도 이득이 좀 아닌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, 진짜 어제 많이 붙여드렸어야 했는데. 붓! 그래, 솔직히 속으로 터질 때 한 번 됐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터질 때 됐어 라고 한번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번 재물 맞췄다 생각하고 이번에는 붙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드로그바 가자. 나이스. 잘 붙네. 8 2장, 107 3장. 다시 풋! 3승 2패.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. 확률 근데 42%인데 3승 2패면 나쁘지 않거든요. 한 장만 더 붙이면 일단은 평타치고, 어제 근데 많이 손해봤으니까 오늘은 좀 더 한 다여섯 장은 붙였으면 좋겠는데, 풋! 야, 한 번만 나갔다 들어오자. 뭔가 조금 흐름이 이상해. 다시 가자, 다시. 근데 이분은 진짜 막 엄청 많이 준비하셨는데? 오늘 진짜 떼돈 버시, 오, 잠깐만. 오! 112 오버롤만 보고 좆될 뻔했죠? 오케이, 다시 반데이크. 108 2장, 107 3장. 가자! 아, 잠깐만. 아, 왜 이러냐? 제발. 아, 잠깐. 오름차순으로 해보자.
풋! 나이스. 일단은 평타치. 일단 평균은 맞췄고, 하나만 더 가보자. 반데이크. 두 번 남았거든요? 오름차순이 뭔가 좀 느낌이 있네. 가보자. 풋! Last one! Last. 제발. 하나만 더 붙어라. 진짜 좀 잘 붙었으면 좋겠는데, 퐁당퐁당으로 가겠습니다. 17878, 17878이고요. 마지막! 붙었으면 좋겠습니다. 좋다, 좋아. 이렇게 하면 총 몇 장 붙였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이분이 워낙 붙여둔 게 많았기 때문에 정확히 제가 몇 장을 붙였는지 모르겠지만 하나, 둘, 대충 5장 붙인 것 같은데 5승 5패? 아니, 맞나? 모르겠다. 5장 정도 붙였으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이야기 드리고요. 몰라, 정확히 몇 장 붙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. 5장 붙인 것 같은데 아무튼 진짜 또 이렇게 무려 10장이나 또 강화장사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꽁으로 먹을게요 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